안녕하세요. 삼공육 나르샤 TV 이월 이십삼일 관심 종목과 함께 그 전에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월 육일 날 우리 그 주말에 제가 눌림자리들 체크한 적이 있었죠. 종목들, 그 녀석들 흐름 어떻게 나왔었는지 한번 좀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어 먼저 지금 제가 종합주가지수를 폈어요. 처음 보여드리는데, 그죠? 어, 뭐 제가 뭐 시황이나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시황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잘하는 분들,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꼭 먼저 들어라. 나는 삼백, 저는 삼백육 일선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보는 종목들 요 기준의 팁만 말씀드리겠다라고 했었고, 어, 그래서 그 이월 육일 날 우리가 봤었던 시점이 언젠지, 그리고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이 어땠는데 우리 종목들은 어떻게 튀었는지 밀렸는지 이런 거 한번 보려고 비교해 드리려고 먼저 드렸고요. 계속 좀 우리 장은 박스권입니다. 이월 초부터 제가 이제 명절 전부터 계속 조금 적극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조심 의견을 개인적으로 어, 저도 나름대로 뭐 시황 듣고 공부하고 하면서 어, 의견을 드렸었고, 지금 오늘도 뭐 좋게 끝난 모습은 아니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좀 미수선물이 지금 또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내일장도 좀 조심해야 되는 뭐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거 조금 염두에 두시고, 코스닥도 마찬가지 지금 요때 지금 지지받았던 육십일선 요때 꼬리 달고 지켜줬는데 내일도 지지 확인을 아마 하게 되겠죠. 어, 그래서 밀리지 않고 살짝 또 밀리더라도 또 이제 종가로 잘 버텨지는지에 대해서 좀 중요한 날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월 육일 제가 눌림 봤었던 종목들 한번 다시 체크할게요. 자, 어, 여러분들 방송 어, 기억나시죠? 그때 제가 이월 육일 날 어, 삼공육 눌림 종목들 말씀드렸고, 그때 보여드렸던 그 종목 리스트 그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육일 말씀드렸던 요런 디오 같은 경우에는 요런 종목들이 이제 좋았었던 거 일예로 먼저 보여드렸었던 거예요. 이렇게 거래 나오고 눌렸었던 녀석들 잘 올라가니까 잘 보자라고 했고, F&F도 마찬가지 요때 이렇게 거래 들어오고 눌리는 녀석들 타이밍 좋았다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도 이월에 어, 큰 시세를 줬었던 종목입니다. 티웨이홀딩스도 요때 이렇게 눌림자리 좋았다라고 하고 올라가는 거 말씀드렸는데 이 녀석도 계속 흐름 좋게 잘 올라왔었던 녀석이고요.
자, 이제부터 이제 그때 어, 관심으로 갖고 가야 될 종목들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거래 나와서 이게 삼공육 자리 찍고 다시 올라오는 요 자리, 요게 지금 이월 오일, 오일 종가죠. 그러니까 육일 날이 토요일이었고 그날 말씀드렸으니까. 그래서 요 녀석 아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녀석 이월 육일에서 오늘 딱 이천육백칠십 원, 아, 시외 상한가 이렇게 딱 끝났어요. 그러면은 요때 기준으로 해서 한 십이 퍼센트, 내일 요 이후로 어디서 시작을 할진 몰라요. 이게 점상이 될지 아니면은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뭐 십몇 프로가 될지 하여튼 요때 기준으로 해서, 음, 잘 모아놨으면 요 녀석도 어, 내일 이후에 또 큰 시세 볼 수 있는 요런 흐름이 나오고요. 대현도 요때 찍고 나서 말씀드렸는데 요때가 요 정도겠죠. 시월 사일, 오일, 어, 요 정도 부분부터 오늘 이렇게만 보더라도 고점까지 뭐 한 육 퍼센트 뭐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왔었고, 인포마크는 자, 이 녀석도 이월 오일이면 자, 요 정도, 요 정도 이십 일 여기 돌파 직전에 이렇게 의견 드렸었고, 고점까지 한 뭐 한 이십, 좀 작게 그리죠. 그냥 이십 퍼센트, 이십, 이십삼? 그래. 자, 여기서 지지되는 거 보면서 이렇게 좀 반등 얘기했었는데, 아, 이렇게 살짝 눌림도 있었지만 결국엔 고점까지 한 이십삼 퍼센트 요 정도 시세 좋습니다. 자, 그리고 포인트 엔지니어링은 얘는 요쯤 될까요? 이월 사일, 오일 요 정도 됐고, 뭐 어쨌든 요 녀석도 플러스는 났어요. 시원하게는 안 나긴 했지만 뭐 한 이 점 몇 퍼센트, 뭐 지난주 금요일이 이렇게 고점이 있었는데, 참고로 이 녀석은 계속 좀 거래 없이 지금 있고, 요런 거래 한번 나오면 다시 올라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일 차로 이십 일 저 지지하는 거 한번 보고, 만약에 좀 더 밀려서 요런 삼천 원 초반 온다라면 또 한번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이니까, 어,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애니플러스는 요날이죠. 요날 방송하고 나서 시외에 상한가 올리더니, 잠깐만요. 이거 뭐 체크해야 되나 싶기는 한데, 이렇게 고점까지 보면은 아이고 몇 퍼센트냐, 이렇게 그어볼게요. 그러면 한 십오 퍼센트, 그죠? 요 녀석도 어 그때 이제 우리 여기 삼공육 지지하고 다시 올라올 때 말씀드렸는데, 요 정도 요런 시세 이렇게 돌파하는 요 흐름 보면서 지지되는 자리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올라온 녀석이고, 컴퍼니케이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아, 이 녀석 이렇게 거래 나오고, 삼공육 지지하고 지금 요때 고점을 지금 지난주 고점을 못 넘고 있어요. 그리고 요 자리들 지켜줄지 아니면 조금 더 밀린다라면은 요때 고점이 되겠죠. 요때 고점 부근에서 지금 이렇게 아래꼬리 달고 아래꼬리 달고 있는 여기 한 칠천백 원, 어, 요것도 칠천 원 초반 이렇게 내려오면 한번 좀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거래 없이 잘 이렇게 아래에서 한번 더 모으면 한번 또 올라가는 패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보고 있고, 뭐 이 녀석도 뭐 말씀드린 날부터 해서 밀린 적은 없습니다. 그죠? 음, 이 녀석도 뭐 굳이 따지자면 뭐 여기서부터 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이런 시세 준 적도 있고, 티에스아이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뭐 요때부터 요 고점까지 찍으면 거의 뭐 삼십 퍼센트, 아, 요렇게, 그리고 아래에서 계속 기회를 드렸었죠. 말씀 계속 드렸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천, 만, 만 오천 원 요 초반에서 잡았으면 뭐 요 수익률은 음, 더 크게 날 수 있는 이런 종목이었고, 텔레필드도 요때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요 고점까지 한 십 퍼센트 또 올라왔었고, NPC 자 <laughs> 요때 말씀드려서 요때 고점까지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룽투코리아도 좀 요때 말씀드리고 나서 요, 요 가격부터 요때 고점까지 한 팔 퍼센트, 그렇죠. 이렇게 뭐 다 한 번씩 나왔습니다. 자, 모바일리더 지난주에 아, 이렇게 제가 그 일월 달부터 계속 외쳐대던 종목이었죠. 그래서 일월 요때 오일부터 요 고점까지 하면 뭐 한 십오 퍼센트, 아, 삼십삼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군요. 아, 요렇게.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종목들이 다 한 번씩, 어, 뭐 크게 밀린 적이 없습니다. 다 기회를 줬어요. 다 올라와서 크게 뭐 삼십 퍼센트 넘는 이런 종목도 있고, 짧게는 이, 삼 퍼센트, 어, 보시면서 밀린 뭐 충분히 다 익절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죠. 짧게는 이, 삼 퍼센트부터 음, 뭐 지금은 밀려 있긴 하지만 중간에 분명히 시세들을 다 줬었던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렇죠. 음, 멋지게들 올라왔는데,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종목 올라왔고 제가 얘기한 거 이런 거 자랑은 절대 아니거든요. 어, 그럴 필요도 없고, 어, 여러, 뭐 제가 얘기한 거 밀리면 어떻습니까? 우리 그냥, 음, 본 자리에서 공부했는데 아, 틀렸네요 하면 끝이죠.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계속 이제 이런 체크하는 종목들 흐름들 어느 자리에서 반등 자리 이런 거 자리에서 더 잡았더라면 조금 더 그런 수익률이 컸겠죠. 그렇죠. 이런 자리에서 잡아서 여기까지였으면 수익률이 뭐 칠천 원에서 여기 뭐 칠천칠백 원 여기 거의 십 퍼센트가 되는 거지. 요때 말씀드렸으니까 이 점 오 퍼센트지만 그렇죠. 이런 것처럼, 음, 여러분들이 잘들 이렇게 앞으로도 좀 캐치하십사. 아, 제 말을 믿는 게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또 기준에 맞는 이런 차트를 믿고 또 제가 말씀드린 이런 팁들을 보고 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기준과 이런 거 맞는 종목들이 잘 타이밍이 맞으면 또 좋은 이렇게 시세들을 준다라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 뭐 쉬운 날은 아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종목 흐름이나 우리 주, 저기 지수 흐름이나 지금 뭐 미국 쪽이나 이렇게 좀 중국도 지금 좀 어려운 상황이고 이러다 보니까 어 해외 흐름도 그렇고 우리나라 흐름도 그렇고 그닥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조금 또 적극적으로 매수하기보다는 좀 안전하게 잃지 않는 매매를 하십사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도 우리가 또 이제 관심 가져야 될 종목들 내일 바로 시세 나와서 뭐 이런 거는 아니더라도 어 좀 관심 종목에 놓고 또 앞으로 흐름 체크해야 될 것들 몇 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태광 오늘 이렇게 삼백육 일선 부근 가까이 이렇게 올려놨어요. 윗꼬리를 만들고 이렇게 좀 거래가 살짝 나오면서 터치하는 모습입니다. 요때 도전, 거래 들어오면서 도전을 했고, 어, 넘지 못하고 아래에서 조정 주다가 다시 한번 오려고 하는 녀석이니까 이 녀석도 관심 종목 놓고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원컴포텍, 이 녀석은 돌파를 했어요. 자, 이 녀석 이렇게 보면은 아, 삼백육 일선 멋지죠? 멋지게 지지하고 또 지지하면서 돌파하면서 슈팅 나오고 또 여기서 지지하더니 또 올라오고 여기서 깨더니 밀리고 그 깨더니 밀리고 나서 요때 도전하고 거래 나르면서 도전을 하고 다시 밀렸어요. 근데 오늘은 거래가 들어오면서 돌파를 했습니다. 아, 자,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요 녀석도 음, 내일 아까 상황이나 이런 게 바로 쉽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자리? 아, 이 자리에서 우리 길목을 한번 지켜보자. 눌리는지 한번 보고, 어, 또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보자라고 말씀드리려고 어, 하고요. 그 다음에 로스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녀석도 동전주입니다. 삼백 원대 금액인데 이렇게 좀 앞선 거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들어와서 계속 또 오랜 기간 눌리다가 이때 지금 지난주에 거래가 훅 들어오면서 터치를 했었던 종목이고, 어, 금요일날 음봉으로 뭐 크게 밀리거나 빼지지 않고, 음, 이렇게 자리 지켜주는 정도. 그리고 오늘도, 어, 양봉으로 이렇게 지켜줬고요. 윗꼬리가 있기는 한데 이 녀석도 음, 한번 또 치고 나와서 슈팅 오는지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뭐 보험 관련해서 종목들 보고 있는데, 어, 롯데손해보험은 전에도 이렇게 좀 지지 자리들 보면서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던 녀석인데 오늘도 이렇게 삼백육 일선 안 깨고 계속, 어, 지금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이십일선 장악하고 있는 녀석인데 조금 안전하게 보는 거는 여기 뭐 육십일선 넘어갈 때 요때 이제 흐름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거래가 들어오면서 요때 돌파하는지 요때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한번 좀 메꾸러는 오지 않을까. 어, 좀 기간의 문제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선 아래에서는 좀 지지되고 있는 모습이 어, 계속 좀 잘 보여준다. 어, 이렇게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LG헬로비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래 들어서 우리 요때 봤었던 종목 기억나시죠? 우리 요때 요날 말씀드렸어요. 돌파 관심 종목으로 얘기 드렸고 아래에서 장중에 세게 올라오는 이런 타이밍에 그 다음날 요 십자 도지가 어디 찍습니까? 여기 삼백육 일선 딱 찍고 올라오죠. 그러고 나서 또 다음날 슈팅. 아, 그리고 다시 또 밀려 거래 없이 밀렸다가 삼백육 일선 부근에서 이렇게 다시 반등 주고. 그래서 요 녀석이 지금 저는 조금 다시 내려와 주면 싶었거든요. 요 자리나 아니면은 다시 또 삼백육 일선까지 한번 훅 밀려주든가, 아, 요걸 바랬는데 오늘 좀 이렇게 삼 퍼센트 자리를 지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음, 요 녀석 같은 경우에 음, 우선 일 차로 다시 요 가격 부근 전 고점 부근 한번 보고 다시 여기 사백팔십 일선까지도 어, 도전하는 흐름 나오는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장 밀리면 또 이제 아랫부분에서 어, 기회가 되면 좋을 것도 같고요. 그리고 유니켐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금 거래가 들어왔었고, 어, 아래 밀렸다가 지금 오늘도 살짝 살짝 이렇게 삼백육 일선 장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도 이렇게 한번 또 거래가 끼있게 나오면서 올려놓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이때 칠백이십 선까지 한번 또 터치를 했었고, 음, 이 녀석도 다시 또 관종 넣고 좀, 어, 주의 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지세계물산은 제가 이제 매번 어, 좀 단타나 이렇게 좀 장중에 이 녀석 흔들림이 되게 크게 나오는 녀석이니까 적, 뭐 칠백 원짜리 동전주가 어, 쉽지 않게 매매가 됩니다. 지난주에도 이렇게 지금 아래 위로 보시면 요날도 지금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위로 삼 퍼센트 뭐 이렇게 장중에 흔들림이 커요. 요런 날도 뭐 마이너스 사 퍼센트 플러스 구 퍼센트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근데 지금 좀 요즘에 흐름이 거래가 크게 많이 나오지 않으면서 조금 안정적으로 가고 있고 지금 며칠 이십일선 이렇게 잘 지켜주고 있는데, 어, 요 녀석도 음, 한번 또 어느 순간 또 이런 거래가 실리면 또 한번 또 이렇게, 어, 치고 올 수도 있으니까, 어, 이 녀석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지홀딩스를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녀석을 어떤 관점으로 말씀드렸는지 기억나시죠? 어, 요때 올라오는 줄 알았어요. 요때 올라올지 알고 요때 제가 설거지 얘기하면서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때처럼 이렇게 거래 들어오고 밀려났다가 요런 설거지 거래가 한번, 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그 타이밍이 언제일까 싶어서 이때쯤 한번 의견 드렸고, 밑에서 올라왔다가 지난주에 다시 올라왔는데 어, 지난주 금요일이나 오늘 이렇게 아래 꼬리 달고 삼백육 일선은 이렇게 지켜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한번 슈팅 나오고 훅 빼버릴지 알았는데 오히려 좀 자리를 어, 좀 만들어가고 있는 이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요 녀석도 한번 이렇게 어, 시세 나오기 전에 좀 기회를 주고 있는 건가 싶기는 한데, 음, 이 녀석도 좀 아래에서 어, 기회 되면은 한번 보고 이렇게 한번 또 워낙 끼를 한 번씩 부리는 녀석이니까 음, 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올리고 나서 요 녀석은 또 이렇게 한번 확확 밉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 녀석은 아래에서라도 혹시 뭐 소량으로 잡게 된다라면 어, 줄 때 먹는 어, 요런 종목이지 꼭 뭐 계속 또 뭐 며칠을 들고 가겠다 이런 것보다는 어, 한번 또 슈팅 나올 때 이렇게 빠르게 익절할 수 있는 이런 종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비디아이 아, 이렇게 삼백육 일선 같이 안착을 하고 오늘도 장중에 어, 한 십사 퍼센트 이렇게 올라오면서 육십일선 터치를 했어요. 어, 그래서 이 녀석도 조금 요 가격대 지금 한 팔천칠백, 팔천팔백 원, 뭐 요 가격 칠백 원, 팔백 원 요 가격, 어, 요 가격 넘어서서 삼, 육십일선 돌파하는지, 어, 이렇게 거래 나오면서 강하게 돌파하면은 한번 또, 음, 이렇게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음, 좀 관심 종목 두고 보려고 의견 드려봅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거는, 어, 여러분들이 좀 무조건 적극적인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는 계속 좀 공부 차원에서, 어, 종목들 요렇게 올라온 다음에 어떻게 흐름 나오는지들, 어, 꼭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관심 종목에 내일 매매 종목에 너무 집중하시기보다는 꼭 리뷰 종목 보면서 어떤 흐름, 어떤 위치에서, 어, 어떻게 좀 시세가 나오는지 꼭 좀 많이 보시면서, 어, 눈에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도 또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